네, 안녕하십니까. 대전공유입니다. 지금 대전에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누구의 마음이길래 이렇게 그냥 폭우가 쏟아지는 건지, 비오는 날 대전에서 살아가는 이야기. 오늘은 대학시절 아르바이트 주유소 알바 편입니다. 아우, 비가 엄청 오네. <laughs> 주유소 알바 편이고요. 제가 대학 시절에 학교 근처에 있는 주유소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오후 타임이었는데 정말로 밥벌이를 해야 되니까, 밥벌이라기보다는 또 생활비 벌어야 되니까 이 주유소 알바를 했습니다. 거기에 젊은 사장님들이 계셨어요. 밥도 가끔씩 챙겨주시고 이렇게 맛있는 거 사주시기도 하시고, 또 이렇게 그 주유소에는 또 차를 좋아하는 우리 형님들, 대전의 형님들이 가끔씩 많이 찾아오셨어요. 스포츠카, 페라리부터 어떤 벤츠, 그다음 아우디 스포츠카까지 여러 가지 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주유소 알바를 하게 되면 이제 사수가 있습니다. 거의 인생의 선배님, 워크맨에서 이렇게 선생님, 선배님이라고 하나요? 선배님이라고 표현하던데, 장성규 아나운서님이, 저도 이제 선배님이 계셨죠. 먼저 일하고 계시는 그분이 잘 알려주셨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게 혼유. 예를 들어 휘발유 차량에 경유를 넣는다거나 경유 차량에 휘발유를 넣어버린다거나 그런 불상사에 대한 주의를 많이 받았어요. 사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승용차, 우리가 흔히 타는 승용차는 휘발유 차량이 많습니다. 근데 외제차는 또 주유구도 오른쪽에 있는 경우가 있고 또 경유 차량이 있어요, 외제차 중에. 그래서 항상 외제차가 들어온다 싶으면 사장님한테, 그 차주한테 물어봅니다. 이게 휘발유 차량 맞으시죠? 아니면 이제 이렇게 물어보지 못하면 이제 주유소 주유구를 열어보면 경유는 또 경유라고 써 있어요. 승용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차 잘 알모시면 약간 휘발유 차량이 승용차에 대부분 많다고 하지만 간혹 외제차나 이렇게 일반 다른 차 같은 경우 경유 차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유 차량이 휘발유를 집어넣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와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차가 막 여러 대, 막 4대, 5대 들어오면 거기 막 국산차 섞이고 외제차 섞이고 휘발유 차량으로 보이는데 막 알고 보니 뚜껑 열어봤더니 경유 차량이고 하면 약간 좀 초짜들, 저 같은 만약에 주유소 알바 처음 하시는 초짜들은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런 거부터 헷갈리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주유구가 어디에 있는지, 차가 들어오면 주유구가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그것을 알아보는 연습을 하고요. 차종별로 주유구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숙지한 상태에서 하면 또 일하기 수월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외제차가 들어오면 이제 무조건 휘발유 차량입니까, 경유 차량입니까? 저 같은 경우 물어봤어요. 저는 뭐 잘 못 외우겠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봐서 다행히 알바 기간에는 혼유를 했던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또 이제 주유소 알바를 이제 하다 보면 주유구 뚜껑을 안 닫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뭐 트럭, 화물차 트럭이 들어왔는데, 트럭은 보통 이제 열쇠를 사장님한테 받아가지고 그 주유구를 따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손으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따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트럭 주유, 경유 주유를 마치고, 아, 사장님 주유 마쳤습니다 하고 뭐 결제 다 드리고 했는데 차가 떠났는데, 그리고 이제 주유 하는 주유 호스 위에를 보니까 뚜껑이 그대로 있는 거야. 뚜껑이 그대로 있어가지고, 아, 큰일 났다, 이거 사장님이 안에서 지금 눈치 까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장님한테 말씀드렸죠. 아유, 제가 실수로 주유구 뚜껑을 안 닫아드렸다. 그러면 사장님이 또 그러셨죠. 야, 그거 혹시나 기름 흘러나오면 다 물어줘야 된다. 그리고 또 다시 혹시나 그 사장님이 찾으러 오면 다시 기름 좀 더 넣어드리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려라. 그렇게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그 제가 뚜껑을 못 닫아드렸던, 죄송스럽게도 그 트럭이 한 30분 후에 왔나? <laughs> 허전하셨나 봐요. 아니면 좀 뭔가 어디 내리셨다가 보셨는지 다시 저희 주유소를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사장님의 말씀대로 좀 주유를 좀 더 해드리고 뚜껑을 잘 닫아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는 주유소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면, 이제는 이제 포스기 다뤄요. 이제 계산 카드 결제하는 포스기를 다루는데, 거기 처음에는 좀 헷갈려요. 왜냐하면 주유소 오다 보면 할인카드, 각종 할인카드가 있습니다. 회사마다. 그래서 그 할인카드 뭐 등록해야 되고, 뭐 엔크린 카드 뭐 그런 거 등록해야 되고, 그러면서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뭐 한번 배우면 결제도 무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주유소 아르바이트가, 그리고 이제 한 번에 차량이 한꺼번에 들어올 때, 막 4대, 막 5대, 막 어떨 때는 막 7대, 8대 막 줄지어 있는 경우 있어요. 그럴 때는 그럴 때는 차분해야 됩니다. 아유, 막 심장이 벌렁벌렁 하죠. 막 초짜들은. 저도 초짜일 때 막 벌렁벌렁 해가지고 이거 어이를 어쩌나. 그래가지고 이제 수신호로 얼른 안내해드리고, 주유구가 왼쪽에 있으면 왼쪽으로 안내해드리고, 주유구가 오른쪽에 있으면 재빨리 빈 공간으로 가시라고 이렇게 손짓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앞에 있는 먼저 온 차량부터 천천히 주유를 해드리고, 일단은 주변에 있는 차량들 다 얼마 넣으시겠습니까 물어보고 다 주유기기를 꼽습니다. 일단은 뭐 세네 대 정도는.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첫 번째 먼저 든 주유, 첫 번째 주유한 차량이 이제 주유가 끝나면 또 결제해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 결제해드리고, 그리고 뭐 많이 넣은 차량, 뭐 기름 많이 들어가는 차량은 또 좀 놔두고, 뭐 그런 식으로 유도리 있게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또 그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어쨌든 주유소 아르바이트가 약간 좀 빠릿빠릿해야 되긴 해요. 그러니까 상황 파악을 좀 잘해야 되고, 좀 순발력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차에 대해서 좀 잘 알면 그래도 좀 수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또 워시액 정도는 이렇게 넣어드리는 것도 이제 교육받고 하는데, 일단 좀 차에 대해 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였지만 그래도 잘 가르쳐 주니까, 사수나 뭐 우리 알바 선배가 잘 가르쳐 주니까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한 번씩 거쳐가는 주유소 알바 이야기였는데, 뭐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아휴, 비 많이 옵니다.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갈비뼈, 왼쪽 갈비뼈, 오른쪽 갈비뼈에 빗방울이 툭툭툭 떨어지면서 옛 추억을 건드리기도 하고 대학시절 아르바이트 추억을 이렇게 건드리네요. 어쨌든 오늘 아르바이트 후기 짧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유소 그때 그 사장님들 너무 잘 챙겨주셨는데 뭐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도 건강하시고 새로 시청자님들도 건강하시고 비에 맞지 않도록 일찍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